한때 고래 따라 떠나간 남자의 창가엔 흰 달빛만이 춤을 추나.
쓰줍남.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 아, 어, 뭐 주변에 많은 분들이 야, 너 뭐하냐, 너 쓰레기 왜 안 줍냐 이런 많은 질타를 해주셔가지고 다시 어, 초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으로 쓰레기 주러 나왔습니다. 제가 찾은 곳이 이 부산의 영도라는 곳인데, 이곳은요 조선수리업의 메카였던 깡깡이 마을입니다. 이 깡깡이 마을이 왜 깡깡이 마을이냐? 쓰레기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쓰줍남.
자, 바로 커피 하나 스택 넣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목장갑, 아, 담배꽁초. 어우, 저기 보세요. 저 배 보이시죠? 예, 대한민국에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고장난 배가 이곳에 오면 다 고쳐져서 나갔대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이 배들의 종합병원? 자, 여기 보면 어우, 물티슈, 병도, 담배꽁초. 이 담배꽁초가 지금 바닷가 옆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게 정말 위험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나중에 미세 플라스틱이 돼가지고 우리 몸에 들어오는 거죠. 생선들이 먹고. 아, 이게 심각하네. 여기 그러니까 해안가에서 여러분 담배를 피시면 안 돼요. 와, 여기 가방도 버려 놓으셨어. 자, 오, 자, 여기 또 커피. 아, 이 보리콜라, 보리콜라. 오, 보세요 여기. 대평동 깡깡이 예술마을 거리박물관. 과거나 지금이나 여기서 지금 배를 고치고 있는데, 이제는 그 도시재생 이런 거 있잖아요. 탈바꿈 돼가지고 예술마을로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오래된 건물에 벽화를 그린다든지 이런 박물관 느낌의 설치를 해놨네요. 이거 뭐예요? 불가사리야? 아, 귤 껍질. 귤이 거의 뭐 화석이 돼버렸는데? 천팔백팔십칠 년 이후 딱 연도별로 쫙 표기가 되어 있네요. 진짜 이 거리가 박물관이네. 하지만 여기 보니까 쓰레기 박물관이네. 일단 뭐 목장갑은 뭐 나오고, 아, 요즘에 이거 투명 페트병 이렇게 버리시면 안 되는데 아시죠? 예.
전단지야? 아, 영양갱. 아, 요거거든요. 여기 요거요. 요, 요거, 요 그림이 이곳을 말해주는 거야. 이렇게 배를 고친 거죠. 예, 한 손에 이제 망치 들고 들은 깡깡깡깡 하면서. 아, 이거 나중에 누가 가져가시려고 여기 끼워 놓으셨네. 여기는 잘 해놓으셨어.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따로 분리 배치를 해주셨고, 병은 병대로, 어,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글까지. 자, 여기 또 보면 이런 식으로 무단 쓰레기를 투척해 놓으셨습니다. 이 보기에도 안 좋잖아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누군가 한 명이 스타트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예, 여러분, 쓰레기는 제발 제대로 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막 버리면 안 돼.
와, 이거 장갑. 아, 안녕하세요. 와우, 와우, 장난 아니야. 장갑도 있고, 마스크도 있고요. 담배, 어, 담배 이런 것도 있고. 아, 어마어마하게 다 버려놓으셨다. 자, 제가 이거 여기 쭉 가면 깨끗해지겠죠? 와, 와, 장갑이 엄청 많네. 오, 진짜.
와, 야, 됐어요, 여러분. 짜잔, 완전 깨끗해졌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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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장갑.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은 다 이렇게 목장갑을 사용하다 보니까 목장갑 그냥 밭이네, 밭이야. 와, 쓰줍남. 아, 좋네요. 예, 바로 옆에 이게 바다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는 이곳에서 쓰레기가 이렇게 많다는 거. 이거 다 누가 줍는다? 내가 주워야 한다. 야, 여기서 요걸 또 만나네요. 진짜 자연 보세요. 요거를 우리가 훼손하면 안 돼. 찐 부산을 또 느낄 수 있는 이곳이잖아요. 제가 부산에 깡깡이 마을 와가지고 쓰레기 한번 주워봤는데, 비교적으로 공장이 많다 보니까 목장갑, 담배, 종이컵, 커피 요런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 지금이나 과거나 이 조선 수리업의 메카인 깡깡이 마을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기는 예술마을로 바뀌어가지고 중간중간에 볼거리가 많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쓰줍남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이 근처에 오는 길에 종량봉투 없을 것 같아서 집에서 들고 왔는데 수영구 종량제 봉투거든요. 우리 동네 가서 버려야 되겠다. 가자.